네, 이번 시간에는 지브러쉬에서 기본 sculpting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처음 화면부터 시작을 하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처음 지브러쉬를 입문해서 처음 sculpting을 할 수 있는 방법까지 도와드릴 수 있도록 강좌를 제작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좀 쉽게 그리고 sculpting까지 갈 수 있는 길을 알려드릴 건데, 일단은 쉼표를 누르면은 전 시간에 알려드렸었죠. 쉼표를 누르면은 light box가 사라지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간단하게 sculpting 할 수 있는 object가 필요로 하겠죠. 자, object를 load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이제 만약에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이 쓰실 거라면은 아마 이런 여기 오른쪽 탭에 있는 이 버튼을 누르면은 이제 3D mesh를 꺼내갖고 sculpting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sphere를 한번 선택을 한 다음에 클릭 드래그 해서 놓은 다음에 T를 눌러주면은 이제 sculpting이 준비가 되겠죠. 그리고 이렇게 실수로 캔버스에 뭐를 그리셨으면은 컨트롤 N으로 캔버스를 지워주시면 됩니다. 일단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 새로 생긴 green metallic이라는 shader를 좋아하는데, 이거는 material을 고르는 거는 여러분 취향이기 때문에 마음에 드는 거 골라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처음 sculpting을 하려고 하면은 자, 이런 메뉴가 뜹니다. Make Polymesh 3D 버튼을 누르라고 나오기 때문에 눌러주면은 이와 같이 메뉴들이 생기고 이제 sculpting이 가능하게 되겠습니다. 자, 전 시간에는 그 조작 방법이랑 이제 뭐 간단한 메뉴 구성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이번 시간에는 본격적으로 이제 sculpting에 필요한 메뉴들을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입문자분들이 바로 이제 sculpting을 해서 지브러쉬로 이제 좀 재미도 보시고, 그리고 이제 tool을 배울 수 있도록 바로 그렇게 활용할 수 있는 기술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번 stroke를 해보시면은, 물론 타블렛을 쓰고 계셔야 되겠죠. 타블렛으로 이렇게 stroke를 해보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Alt를 누른 상태에서 똑같은 stroke를 해보면은 이와 같이 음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양각, 음각, Alt 버튼을 누르면은 커서에 보면은 이렇게 그 마이너스 표시가 되고요. 위에 보시면은 이 메뉴 G sub, G add를 간단하게 Alt 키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컨트롤 키에 대해서 알아보면요. 컨트롤 키는 이와 같이 그 object 표면 위에 마스크를 씌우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 마스크가 씌워진 곳에서는 stroke가 적용이 안 됩니다. 자, 보이시죠? Stroke가 적용이 안 되고 이 부분만 이렇게 보호가 되는 겁니다. 마스크를 지우는 방법은 컨트롤을 누르고 바탕화면을 클릭 드래그해서 놓으면은 이와 같이 없어지고요. 자, 다시 처음으로 마스크가 씌워진 상태에서 바탕화면을 간단하게 클릭을 하면 이와 같이 반전이 됩니다. 이렇게 반전이 되면은 이제 반대로 이 안에만 sculpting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때에 따라서 이 마스크를 굉장히 유용하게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그 lightbox에서 이 프로젝트에서 파일을 하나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헤드를 하고 yes를 눌러서 네, 이제 프로젝트 파일을 열면은 모든 이제 설정이 바뀌죠. Material 속성도 바뀌고, 제가 전 시간에 말씀드렸던 그 GPR 파일을 열면은 이와 같이 설정이 바뀌면서 파일이 열리게 됩니다. 자, 사람 얼굴 하나 꺼냈습니다. 그래서 Shift F 버튼을 누르면 wireframe이 이렇게 보이고요. 자, wireframe을 확인하는 이유는 이와 같이 wireframe만 보이는 곳이 지금 object가 선택이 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subtool을 열어보면은 이와 같이 눈은 따로 이렇게 subtool이 되어 있는 거를 알 수가 있죠. 자, 그 말은 Move tool로 제가 움직여 보면은 <clears throat> 자, Shift F로 다시 끄고 눈은 그 선택이 안 됩니다. Sculpting 할 때. 그죠? Layer가 틀리기 때문에, subtool layer이 틀리기 때문에 이와 같이 얼굴만 지금 sculpting이 가능한 상태가 되겠습니다. 자, 제가 이 부분을 말씀드린 이유는 뭐냐면은 마스크도 비슷한 역할을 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이 얼굴의 인상을 좀 바꾸기 위해서 코만 빼고 아니면은 코만 좀 성형을 시키고 싶다, 좀 오똑한 코를 가지고 싶다. 그러면 이와 같이 마스크를 그린 다음에 컨트롤로 마스크를 그린 다음에 반전을 시킵니다. 컨트롤 누르고 바탕화면 살짝 클릭을 하면은 반전이 되죠. 그 다음에 다시 Move 버튼으로 이와 같이 잡아당기면은 지금 선택한 코만 이렇게 높아진 게 보이죠? 그래서 마스크는 이런 용도로 활용할 수가 있고요. 또 전 시간 알려드렸던 WER 아무거나 하나 누르면 이와 같이 조절키가 나오죠. 조절키로 이와 같이 이렇게 방향 키로 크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또 다른 방법은 조금 어드밴스 시간대 제가 더 말씀을 드릴 건데 deformation 옵션으로 이와 같이 inflate로 주면은 이와 같이 마스크 부분에 이렇게 모형을 변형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자세한 옵션들은 제가 조금 더 어드밴스 수업 때 조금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고, 이번 시간에는 입문자분들이 바로 사용하실 수 있을 만한 그런 메뉴들 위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스크를 지우겠습니다. 컨트롤 누르고 클릭 드래그 하면은 바탕화면에서 마스크가 지워지죠. 자, 그 다음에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여기 옵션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볼까요? 자, 이렇게 하면은 컨트롤 누르면은 이 브러쉬 모양이 바뀝니다. 이게 이제 마스크 메뉴로, 마스크 펜 메뉴로 바뀌죠. 이 상태에서 클릭을 해보면은 여러 가지 마스크 옵션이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mask lasso로 바꾸면은 lasso 방식으로 이렇게 그 마스크를 씌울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지금 이렇게 좌우 지금 그 대칭 작업이 되는 이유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GPR 파일을 열면은 모든 설정들이 다시 로드가 돼요. 그 중에서 로드가 된 설정이 뭐가 있냐면 대칭이 지금 켜졌기 때문입니다. 단축키 X를 누르면요, 좌우 대칭이 꺼지거나 켜집니다. 다시 여기 끈 상태에서는 왼쪽에 빨간 점이 안 보이죠? 근데 X 버튼을 눌러서 키면은 좌우 대칭이 되죠. 그러면은 좌우 대칭 sculpting이 되는 겁니다. 자, 그 메뉴는 Transform에 가시면은 Activate Symmetry라는 그 옵션이 있고요. 여기 X축을 그 기준으로 대칭시키는 것도 있고 Y축, Z축 이렇게 있고 활성화, 비활성화는 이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간단하게 단축키는 X입니다. X는 좌우 대칭. 자, 이런 식으로 다양한 방법으로 마스크를 씌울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Alt 키도 알아봤고 컨트롤 키도 알아봤고요. 다음 키는 알아볼 키는 뭐냐면은 컨트롤 Shift 둘 다 같이 누른 키입니다. 자, 이 키는 이제 이렇게 색깔이 초록색이 됩니다.
그리고 Alt를 누르면은 빨간색이 되고요. 자, 일단 초록색으로 Control Shift만 누르고 이렇게 하면은 이 부분만 남기고 다른 부분이 사라지는데, Control Shift Alt 세 버튼 다 누르고 하면은 이 부분만 사라집니다. 제가 그리고 마스크 때 제가 깜빡 드리고 설명을 안 드린 부분이 있는데, 마스크도 마찬가지로 Alt를 누르면은 이 마이너스 마스크로 커서가 바뀌고 이와 같이 지우는 기능이 됩니다. 그래서 모든 버튼은 Alt를 같이, 모든 기능은 Alt를 같이 누르면은 이와 같이 마이너스가 되면서 반대 역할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Control Shift 누르고 이렇게 이쪽 부분만 남기고 다른 거 hide 시키는 것도 되고, 반면에 Alt를 누르면은 반대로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때에 따라서는 이렇게 숨긴 다음에 예를 들어서 이 안쪽을 작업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렇게 숨긴 가운데 이렇게 sculpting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방금 제가 그냥 이쪽에서 선택을 안 하고 바로 이렇게 다른 subtool layer로 이동을 했는데, 방법은 어떻게 하냐면은 <clears throat> Alt를 누른 상태에서 클릭을 해주면은 이와 같이 해당 subtool로 바로 넘어갑니다. 해당 subtool로 넘어갔는지 알 수 있는 방법은 그 object가 하얘집니다. 그죠? 하얘지고 덜 하얘지고 차이를 느껴지죠? 그래서 이와 같이 Alt키를 누르고 클릭을 한번 하면은 이렇게 subtool 간의 layer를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간편하게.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unhide를 시키고 싶으면은 Control Shift 누르고 바탕화면 살짝 클릭을 하면은 이제 다 보여지게 되고요. unhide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아까 그 마스크 했던 것처럼 Control Shift 누르고 클릭 드래그해서 바탕화면에 놓으면은 반전이 됩니다. 그래서 컨트롤이랑 hide 그 키 조합이나 이제 사용하는 방식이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번 시간에 마지막으로 알아볼 기능은 subdivision을 높여갖고 이제 geometry 옵션을 열어보면요. Subdivision을 높여갖고 여기 있는 메뉴입니다. 작업을 sculpting을 하는 방식입니다.
지금은 현재 polygon이 너무 낮아갖고 여기 보시면은 active가 12,000이면 그렇게 높은 polygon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polygon이 낮으면은 이와 같이 sculpting을 해도 굉장히 rough한 모습으로 이제 sculpting이 되기 때문에 smoothing 올려주면은 polygon도 올려지고 그리고 더 smooth하게 sculpting이 됩니다. 그래서 smoothing을 올리는 방법은, subdivision을 올리는 방법은 단축키로 저는 활용을 많이 해요. 그래서 컨트롤 D를 눌러주면은 이와 같이 subdivision이 올라가고, 여기 geometry 메뉴에 보면은 S division, 즉 subdivision의 약자 2라고 2단계로 됐다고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컨트롤 D를 눌러주면은 이와 같이 계속 올라갑니다. 그러면은 active point를 보시면은 polygon이 83만 개까지 올라갔어요. 그죠? 자, 그렇게 되면은 이제 sculpting을 하면은 조금 더 부드럽게 더 자유로운 그런 sculpting이 가능해지겠죠? 자, 그리고 이제 그 올려놓은 subdivision 단계에서 1단계로 다시 내려가고 싶을 때는 Shift 누르고 D를 눌러주면은 다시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다시 올려놓은 4단계로 올라가고 싶을 때는 D 버튼만 누르면은 이렇게 4단계까지 올라갑니다. 그래서 D 버튼은 계속 눌러도 4단계에서 멈춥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컨트롤 D로 올려놓은 게 4단계까지니까 거기까지만 이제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올려놓은 subdivision을 왔다 갔다 할 때는 Shift D로 내려가고 그 다음에 올라갈 때는 D로 올라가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subdivision이 5단계가 필요하다. 그때는 컨트롤 D를 눌러주면 5단계 올라가고 그 다음에 polygon은 300만 개까지 이제 polygon이 올라가겠죠. 자, 이런 식으로 sculpting을 sculpting을 이제 더 부드럽게 할 수가 있는데, 많은 분들이 이제 초보자, 입문자 분들이 실수를 하시는 게 polygon이 무조건 많으면 좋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래서 이런 인상 작업을 할 때 실수를 하는 게 뭐냐면은 polygon을 무조건 많이 올린 다음에 이 상태에서 이제 그냥 계속 sculpting을 합니다. 근데 단점은 뭐냐면은 좀 더 큰 폼을 바꾸기가 힘들어요. 예를 들어서 이 광대 쪽에만 조금 더 광대 승천을 시키고 싶다. 그때는 이제 이 상태에서 이렇게 standard brush로 이렇게 하려고 하면은 자국이 남기 때문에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반면에 내려가서 이제 standard로 폼을 잡게 되면은 더 나은 폼을 잡을 수가 있다는 거죠. 쉽게.
자, 그리고 제가 또 깜빡할 뻔한 그 중요한 기능이 뭐냐면은 Shift를 누르면은 이와 같이 커서가 파란색으로 바뀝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하면은 이제 smooth가 되면서 정리를 해줍니다. 표면을. Smooth는 Shift입니다. 자, 다시 올려보면은 D키로 올렸죠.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조금 더 큰 폼을 수정을 할 때는 낮은 단계에서 한 다음에 이렇게 수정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높은 단계에서는 무슨 작업을 해줘야 되냐면은 이런 조그만 점이나 굉장히 미세한 뭐 피부 질감 뭐 그런 것들을 이제 작업을 해줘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주름 같은 거 이런 것만 작업을 해줘야지 기본적인 골격이나 그런 기본적인 근육의 형성 그런 것들은 낮은 단계에서 sculpting을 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번 수업은 여기까지 알아보고요. 다음 수업 때도 조금 더 심화된 그런 기본 sculpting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유용한 무료 강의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